I will be your shield in the fiercest battle.
집중, 열정,
I'll defend you from all these arrows and the sword I wield will keep you from danger.
노력.
Let me be your shield.
또 무엇이 보이시나요?
Yeah. Yeah. It's just you, me, and the odds. We stuck together, we two peas in a pod.
눈으로 보이지 않는 장애가 있습니다. 조금은 어색하고 다른 모습. 하지만 흘리는 땀의 무게는 같습니다.
Never be a light, couldn't let the darkness try you ever. Truth in my word, you I
처음엔 너무너무 힘들었었죠. 골프라는 운동 자체가 여러 가지 복잡한 기술을 하나하나 습득해가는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승민이도 처음에는 힘들어하고 어려워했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연습하고 노력하면서 저희들에게 희망을 보여줬고 승민이 또한 그 희망을 믿으면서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우리나라 최초의 발달장애 프로골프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I'll defend you
from all these arrows and the sword.
그 미국의 마스터스 대회에 나가서 그 마지막 라운드 18번 홀에서 갤러리들의 그 환호를 받으면서 그린 위로 걸어 올라가고 싶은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복지관 프로그램을 통해 지훈이가 처음으로 농구장을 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혼자 매일 연습하더니 서울 장애인 학생 대표팀에 뽑히게 되었어요.
제 꿈은 김선희 선수처럼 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You may be facing tribulation.
평소보다는 훨씬 더 적극적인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평소에는 이렇게 움직임이 크게 없는데 볼링할 때는 뭐 이렇게 손도 들고 이렇게 액션이 있거든요. 그때 보면 즐겁다는 게 느껴지죠.
When the fires are burning, burning like crazy, carnage all around us.
볼링하는 것이 재미가 있어요.
I will take your place.
스포츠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보여주고 작은 것부터 성취해 나가며 세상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낍니다. 조금은 어색하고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는 오늘도 꿈을 꿉니다. 편견 없는 스포츠 세상을 만들어 나갑니다. SK텔레콤.